안녕하십니까. 영등포구청 도시계획과장 우진택입니다. 어저께 선정된 중에서 이제 8개 중에 경제기반형은 저희 영등포가 뭐 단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책임감은 좀 무겁게 느끼고 있고요. 거기를 저희들이 제안한 내용을 중심으로 간단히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는 대상지 개요, 분석, 비전 및 재생목표, 재생목표 실현 전략, 파급효과 및 시장과 연계성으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면적은 이제 74만 안 나가나요? 네, 레이저. 안 보이는구나. 면적은 이제 74만 3천으로서 영등포구의 영등포 본동, 영등포동, 문래동, 그래서 영등포역을 중심으로 해서 영등포 삼각지, 타임스퀘어, 문래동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영등포역은 1899년도에 경의선 개통 이후에 저희들 그 대한민국을 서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산업화 도시화의 핵심 공간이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70년도 들어서면서 강남 개발에 힘입어서 정책적으로 소외되면서 굉장히 쇠퇴기를 급속하게 겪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역이 2030 서울 플랜에서는 부도심에서 도심으로 격상이 됐고 거기에 발맞춰서 어떤 그 도심으로서의 재성장을 전략적으로 육성할 필요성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저희들이 지역에서 제시한 부분에 대해서 갖고 있는 부분은 이 대선제분이라든가 문래동, 방림방적에서 기부채납을 받은 땅에 대한 유휴부지, 상대적으로 지금 어떤 브라운필드라고 소위 얘기하는 그런 저이용 저밀도의 다양한 그 유휴 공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의 일반 상업지역과 준공업지역이 혼재되어 있는데 다른 지역에 다른 그 어떤 한양도성이라든가 강남의 도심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지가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역에 대해서 저희들은 명칭을 영등포 도심권이라고 명칭을 했고 그 통합재생을 통해서 서울 대도시권의 서남부의 신도심 역할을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그 3도심 중에서 영등포 여의도 도심을 보게 되면은 통화권의 통근거리를 반경 40분을 봤을 때 서남권의 인구가 한 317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통화권의 40km를 봤을 때 인천까지 포함하게 되면 배후 인구가 한 600만에 이르는 그 중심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경부축과 경인축의 또 산업의 중심축의 또 핵심의 요지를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서울을 봤을 때 한양도성의 그 축을 이용해서 영등포 여의도 도심, 그다음에 가산과 대림의 광역 중심축, 마곡의 광역 중심축, 좀 전에 말씀드린 경인축과 그 경부축의 산업의 가장 중심축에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등포 여의도의 도심은 국제금융 중심과 동부가 그 허브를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영등포 도심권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 필수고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적극적인 재생이 강력히 요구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지역에 대해서 대상지 분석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현재는 도심으로 2030년에 격상이 됐지만 도심다운 중심 기능은 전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떤 그 기계 공업 이런 부분의 토착 산업의 경쟁력은 점점 상실되고 있고 또한 여기에 있는 영등포 고가와 영등포 역 고가도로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지역이 잔돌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몇 가지 문제점 때문에 지역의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는 영등포 구민뿐만 아니라 서울시민들로부터도 굉장히 고착화되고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문제점 못지않게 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서울 3도 도심으로서의 중심성이 격상됐고 산업화의 역사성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 브라운필드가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문제점 못지않게 도시를 재생시킬 수 있는 강력한 한 수단으로 작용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영등포 도시권의 미래상은 서울 대도시권의 성장을 견인하는 신산업과 창조문화의 중심지로서 미래상을 설정하고 전체적인 재생 목표와 실현 전략은 목표는 3가지를 제시하고 이를 하기 위한 실현 전략은 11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의 성장을 위해서는 성공을 위해서는 저희 지역 내에서는 3개의 거버넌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영등포 역세권과 경인로의 한 축의 거버넌스와 문래동과 영등포 삼각지를 잇는 하나의 거버넌스, 보행 중심으로 바꿔야 되는 영중로를 주변으로 한 거버넌스를 그 목표로 하고 있고 지난 3월 30일 날 영등포구 SH공사는 MOU도 이미 체결을 해놓고 있던 상태가 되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서울강 대선 부지가 지금 이전을 해가고 지금 현재 창고로만 이용되고 있는 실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도심권의 신산업을 활성화시키는 핵심 기능을 도입하기 위한 전략적 재생으로서 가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경인로변의 유각촌과 쪽방촌이 위치하고 있는 이 지역은 중소규모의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현재 서울시 투자유치과에서 산업정책으로 가장 정책적으로 가지고 있는 핀테크 산업을 유치시키기 위한 여의도와 영등포를 듀얼 클러스터를 잇는 이런 부분을 검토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등포 후면부에는 오사카역을 벤치마킹 했을 때 역은 전체적으로 전면과 후면을 통합해서 가는 추세로 가기 때문에 그 후면부에 대해서는 이제 그 어떤 그 2030 역세권 청년주택이라든가 도심을 지원하는 업무 기능 이런 부분에서 재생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방림 방적 개발에 따른 전체적 기부 채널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소유하고 있는 구청 소유의 땅이 있습니다. 요게 지금 그 전체적으로 한 13,000 정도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 현재 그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서남권뿐만 아니라 서울 대도시권을 대표하는 어떤 문화복합시설을 도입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체 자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문래 창작촌을 갖다가 전체적인 어떤 서브컬처를 통해서 중심지로 육성하는 문화의 중심추로 연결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지역에 대해서 유독 일반 상업지역을 가지고 있지만 일반 상업지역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영등포 삼각지 지역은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되 어떤 그 특화를 시킬 수 있는, 예를 들면 명동이라든가 북창동에 가서 그 특성을 인정하는 그 숙박과 문화의 그 특화거리로 조성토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문래동 공공공지, 문래예술창작촌 이 지역을 있는 전체적으로 갔을 때 영등포 문화루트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좀 전에 저 하나의 목표가 또 전체적으로 보행가로 그 도시가 앞으로 재생되기 위해서는 보행 중심의 사람 중심의 어떤 어번 네트워크가 구축이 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핵심축을 가지고 있는 영중로를 보행 중심 가로로 바꾸고 이걸 통해서 전체적으로 2단계로 주변을 그 보행 가로로 확산시키는 이런 two track으로 지금 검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금 그 경인로변에 있는 서울교에서 넘어오는 고가차도, 그 다음에 이쪽에 문래 대선제부지에서 신길동으로 넘어가는 그 고가차도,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전체적으로 도시가 양분되고 있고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평면화라든가 지하화시켜서 도시를 연결시키는 그런 쪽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거 도시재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또 볼 수 있는 녹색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현재 경부선 철도 중에서 방치되고 이런 부분과 경인로의 재생을 통해서 그쪽에서의 어떤 건축선 세트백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녹지 공간을 확보하는, 그래서 사람이 걷고 싶은 도시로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각각의 저희들이 구상하고 있는 부분은 크게 세 가지 프로젝트에서 13가지를 지금 사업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부분은 하나의 구상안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계신 분들께서 좋은 아이디어를 주시게 되면 그런 아이디어를 적극 또 검토해서 반영해서 전체적인 어떤 도시 재생이 성공적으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계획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서울시의 시정 과제하고는 어떤 연관성을 갖고 봤을 때 2030년 그 서울 플랜이라든가 생활권 계획이라든가 2030년 준공업지역 조망 발전 계획이라든가 이런 서울에서 제시하고 있는 상위 계획을 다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심에서의 그 경제 기반형은 아마도 저희가 처음이고 서울역 앞에 있지만은 그렇게 봤을 때의 전체적인 어떤 지속 가능한 서울의 도시재생의 선도 모델을 충분히 제시가 가능하다고 저희들은 자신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리죠. 저희도 이 부분을 계속 검토 중에 있는데 거버넌스를 어떻게 구축해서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울시에서 적극 지원을 해주시겠지만은 저희 구청 내에서도 이번에 추경을 통해서 또 1억 원의 또 예산을 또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facilitation 내지는 경제 분석할 수 있는 이런 회사들을 다 꾸리고 주민들을 꾸려서 실질적인 거버넌스가 운영되고 구축돼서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간단히 제가 설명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